아, 그러시구나. 네, 알겠습니다.
먼저 저희 뭐 현대해양이라고 하면은 그 해양과 수산에 중점을 둔 그 전문 언론 매체이거든요. 저는 그 현장에서 뭐 기자 역할과 그다음에 이제 편집국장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뭐냐 해양에 대해서 뭐 좀 이렇게 초점을 맞춰서 얘기해달라는 그런 요청으로 그 제가 이제 여기 발탁된 걸로 그렇게 제가 이제 인식을 하고, 아까 이제 우리 그 해양 플라스틱 문제 그 우리 홍선욱 대표님 발표해 주셨는데 그 부분에 중점적으로 우선적으로 제가 좀 이렇게 언급을 할까 합니다. 그 지금 그 해양과 관련해서 크게 이슈가 제가 보기에 한 두 가지 정도 있다고 봅니다. 하나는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지금 일본 후쿠시마 원전 방사능 방류가 큰 이슈 중에 하나이고, 또 하나가 이제 지금 오늘 발표한 해양 플라스틱 이야기인데, 저는 그 원전 문제보다 플라스틱 문제가 더 심각하다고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왜냐하면은 우리 과거에 그 광우병 겪어보셨잖아요. 광우병 사태 때 그 온 국민이 마치 이렇게 그 미국 연령이 오래된 미국 소를 먹으면 큰일 나는 것처럼 다 죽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시위도 많이 하고 반대도 많이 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현재 뭐 광우병으로 이렇게 죽었다는 사람은 지금 보고되고 있지 않는 것 같고, 마찬가지로 지금 그 원전 오염수도 그 지금 뭐 알프스를 통해서 걸러내고 그다음에 또 희석시켜서 이렇게 방류를 한다고 하는데, 물론 뭐 이렇게 방류가 이렇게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 도쿄 전력에서는 차선의 방법으로서 그것을 선택하고 일본으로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그 입장이라는 것을 이제 뭐 모르는 바도 아니고, 또 IAEA를 또 사실상 일본이 이렇게 <laughs> 점령하다시피 해가지고 지금 그 회장을 오랫동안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IAEA 또 국제적으로도 이렇게 일본의 편을 들어주고 있는데, 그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같은 그 핵원자력 이제 뭐 전문가들 안에서도 그 이론이 나눠지고, 그다음에 특히나 뭐 같은 서울대, 저는 뭐 서울대 교수도 몇 분하고 좀 친해가지고 얘기를 좀 많이 들어봤는데, 그 안에서도 굉장히 위험하다라고 이렇게 굉장히 이제 괴담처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고, 또 어떤 분은 또 크게 영향이 없다, 미미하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것은 이제 그 사실상 방류를 하지 않으면 제일 좋은데 이게 괴담 수준으로 이제 그 기분상 찝찝하다. 그다음에 또 이것이 우리 그 이제 해양 생물이 그것을 방류수를 먹고 그다음에 그것이 이동을 해서 우리나라까지 올 수도 있다. 또 그 방류수가 2년 뒤에 우리나라에 도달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장기적으로 이렇게 배출한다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이제 회 자체를 먹지 않겠다, 수산물 먹지 않겠다라고 해서 그 수산업계는 굉장히 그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괴담에 가까운 거고, 그 실제로 이렇게 어떤 분이 이게 하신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와닿는 얘기였는데, 그 한강의 오줌 누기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그 정도로 이렇게 미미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저는 사실 이런 얘기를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워낙 이제 민감하고 또 이제 제가 기사를 쓰려고 해도 이렇게 반대 입장 하면 안 된다, 방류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워낙 주변에 많고 특히나 어민들이 그렇게 이제 들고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얘기 쉽게 하지 못하는데, 그 와닿기는 사실상 그 한강의 오줌 누기다 혹은 이렇게 광우병 사태와 비슷한 사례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실제로 우리가 그 이제 언급을 하고 더 심각하게 느껴야 될 게 뭐냐 하면은 미세 플라스틱이거든요. 그 플라스틱이 지금 그 인간이 필요로 해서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또 어떤 그 분이 지금 오늘 제가 여기 오는데 뭐 알고 그렇게 그런 글을 올렸는지 모르겠지만은, 만드는데 5초, 사용하는데 5분, 분해되는데 500년. 이게 바로 플라스틱을 지칭하는 것이더라고요. 보니까 그 페이스북에 올리셨는데 이만큼 분해가 되지 않는 것이 플라스틱이고, 특히나 이것이 그 시간이 지나면서 조각이 나고 그다음에 그 나노미터 단위로 이렇게 얘기해야 될 정도로 아주 미세한 그 플라스틱이 되었을 때 이것이 우리 호흡기로 들어올 수 있고 또 우리 피해 속에도 아까 흐르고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이것이 일부 배출되기는 하지만 또 배출되지 않아서 축적되는 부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그 심질환계 혹은 뇌질환계까지도 이렇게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아주 자극적인 그런 그 위험한 그런 그것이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플라스틱이라는 것이 결국은 그 우리가 필요로 해서 만들었던 거, 지금도 보십시오. 우리 <laughs> 테이블마다 다 플라스틱이 다 있잖아요. 이 플라스틱을 우리 뭐죠? 통계 보니까 1년에 한 명이, 성인 한 명이 1년에 56억 개를 사용한다 하더라고요. 저도 오늘 그 물을 그 3개를 마셨는데 벌써 이미 오늘만 해도 3개를 썼습니다. 이 1년에 56억 개를 사용하는데 이것이 어느 정도냐 하면 이게 우리 지름이 10cm라고 가정했을 때 그 10cm 되는 그 생수병을 나열했을 때 지구를 14바퀴를 돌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그 수량을 우리가 늘상 그 사용하고 버리고, 뭐 우리는 또 재활용한다고 해가지고 저기도 하지만은 분리수거도 하고 하지만은 이것이 분리수거를 하지만은 재활용되는 건 사실은 20%가 안 되거든요. 제 통계에 보니까 14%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나오는데 20%가 안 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고, 그럼 나머지 어떻게 되느냐?
폐기되거나 매장되거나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폐기되거나 매장되거나 아니면 또 둥둥 떠다니거나 이런 것들이 강이나 하천을 통해서 그 결국은 이제 바다로 흘러드는데요. 아까도 그 뭐 육상기인 뭐 플라스틱, 뭐 육상 뭐 해상기인 그 플라스틱 얘기를 하셨는데 해상기인 플라스틱보다 오히려 뭐 이건 계절마다 굉장히 편차가 심한데 그 해상기인 플라스틱보다 육상기인 플라스틱 더 많습니다. 우리 인간에서 육지에서 사고 쓰고 버린 것들이 훨씬 더 많이 바다로 흘러 들어가서 이것이 분해되고 작게 갈려서 미세 플라스틱으로 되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것들이 우리 인간에게 미치는 영향이 오히려 뭐 원전 오염수보다 더 위험하게 작동될 수 있다는 그렇게 이제 알 수 있는데, 그 2019년도에 그 WWF 그 세계자연기금이라는 곳과 그다음에 호주 뉴캐슬 대학에서 이제 연구를 냈었죠. 그 성인 그 전 세계 성인 그 한 명이 그 일주일에 우리 저기 그 신용카드 저한테 있지만 요 카드 한 장 분량의 미세 플라스틱을 먹는다, 섭취를 한다 이런 그 보고가 있었거든요. 이게 약 5g에 해당되는 그런 수치인데 그것을 늘상 먹고 있다고 이렇게 일주일마다 먹고 있다고 생각해 보시면 얼마나 이게 플라스틱 폐해가 우리한테 심한 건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 하면은 아까 뭐 홍순욱 대표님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결자 해지거든요, 사실은. 그 우리가 그 이제 ESG라는 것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사실은 뭐 환경 오염이나 뭐 그 뭐 지구 온난화, 기후 변화, 지금은 뭐 기후 재앙이라고까지 하잖아요. 기후 비상이라고 하기도 하고 기후 재앙이라고까지 하는데 기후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기후는 죄가 없어요. 기후가 재앙 수준까지 간 데에는 우리 인간이 화석연료를 너무 많이 캐내서 썼고 과도한 개발을 했기 때문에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이게 탄소는 발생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고 사람 보고 태어나지 마라, 출생시키지 마라, 그 다음에 <laughs> 일찍 죽어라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없지만 어쨌든 최소화시켜야 되거든요. 탄소 배출 최소화시켜야 되는데 우리는 과거에 화석연료를 캐내서 우리 뭐야 화력발전소 가동시켜서 뭐 에너지를 발생시켰고 또 그렇게 해왔는데 지금 와서는 이제 뒤늦게 이제 뭐 신재생 에너지다 해가지고 뭐 화력을 떠나가지고 뭐 풍력, 해상 풍력, 뭐 육상 풍력 발전, 그다음에 뭐 수력 발전, 뭐 여러 가지 뭐 발전을 하고 또 원자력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뭐 친환경 그 에너지라고 분류하는 나라들도 있더라고요. 있는데 어쨌든 그런 그 우리가 그 뭐지 그 환경을 파괴하고 지구 온난화를 가속화시키는 그런 탄소를 많이 배출시킴으로 해서 이렇게 벌어진 것들인데 그렇게 해서 이제 지금 뭐 탄소 중립 2050 이런 그 목표도 나오고 유엔에서 발표하고 그다음에 우리나라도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이제 그 시행해 나가겠다 하는 목표를 내세우고 있는데 그 사실 굉장히 뒤늦은 거죠.
그렇지만 우리 그 홍석우 대표 말씀하신 것처럼 원천적으로 봉쇄를 하고 그다음에 후천적으로 그 제거를 해 나가는 방법, 그게 이제 탄소 중립이잖아요, 그죠? 그 원천적으로 우리가 그 완전히 없앨 수 없지만 최소화시키고, 오늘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밥 먹으러 갈 때 뭐 자동차 이용하지 않고 걸어서 간다든가 뭐 이런 것들, 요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탄소 배출 줄이는 행위, 그다음에 기존에 있던 것들을 흡수시키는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탄소 흡수원들 굉장히 이제 뭐 개발을 많이 하고 있죠. 그 중에 이제 우리가 이제 그 IPCC에서 이제 그 인정한 그 탄소 흡수원으로서 아까 뭐 맹그로브 말씀하셨고, 그다음에 염습지, 그다음에 그 잘피림, 잘피란 그 숲, 이런 것들이 이제 공식적으로 이렇게 탄소 흡수원으로 인정되고 있고, 그 외에 이제 그 공식적으로 인정은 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탄소 흡수에 그 강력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뭐냐면 갯벌이죠. 갯벌. 갯벌이 과거에는 <laughs> 그 땅으로 우리가 바꿔서 쓰는 용도로 이렇게 생각했지만 갯벌의 그 소중함이 다시 일어나고 있잖아요. 저기 뭐 우리 그 산에 나무를 심지만 산에서 산이 흡수하는 탄소, 산에서 그 나무가 흡수하는 탄소보다 갯벌이 흡수하는 그 탄소가 20배 이상 많다고 합니다. 그만큼 우리가 이제 갯벌이라든가 맹그로브, 염습지, 뭐 잘피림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부각됐는데, 이런 것들을 뭐 뒤늦게 뭐 찾아내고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뭐 결자 해지 차원에서 이제 인간 스스로 그 수도꼭지를 잠그고 플라스틱이 나오는 것을 원천적으로 막고 그다음에 줄이는 방법, 이런 것들을 이제 이중적으로 강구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우리 스스로 그 뭐야 ESG 경영을 잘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을 제품들을 많이 사고, 그다음에 이런 기업들이 그 뭐죠 주가가 상승될 수 있게끔 그런 기업들이 후원하고 이제 박수 칠 수 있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조금 더 ESG 경영과 그다음에 우리 그 지속 가능한 지구, 지속 가능한 기업을 위해서 더 긍정적인 방법이지 않겠나, 그렇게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 정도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 한번 쳐주시죠. 그 순서대로 황상일 연구위원님께서 말씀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한국환경연구원의 황상일입니다. 우선 ESG의 의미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이 방향성, ESG의 방향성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의미를 보면 기업이 사회적으로 필요한 책임이 있죠. 그 책임을 지금 현재는 환경, 사회, 기배, 지배 구조로 범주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요즘에는 굉장히 그 환경이 중요한 시대가 됐고, 다만 이제 이 책임 투자 원칙이 옛날부터 유럽에서 이제 유엔에서 얘기가 되다가 사실은 2006년에 뉴욕 증권 거래소에서 발표를 해서 사실은 이제 이 원칙이 발표가 됐죠. 그 얘기는 ESG는 결국은 기업이 중심이 되고 그리고 하나의 그 투자 원칙으로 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업이 그러면 그 책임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부분을 얘기를 할 수가 있을 텐데, ESG의 그러면 방향성은 제가 보기에는 우선 국내에서는 칼 폴라니가 얘기했던 사회적인 부분, 그러니까 ESG 중에 사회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할 것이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노동이라든지 인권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같이 해서 하는 것이 국내적으로는 굉장히 중요한 ESG의 원칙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이제 국제적으로는 기업이 어떤 걸 해야 되느냐. 결국은 국가가 기업에게 어떤 부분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국가가 어떤 역할을 이 대전환기에 하는지, 이게 기업이 굉장히 힘든 부분이 많은 부분이죠. 뭐 미중 전략 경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그 부분을 어떤 식으로 기업이 할 수 있도록 해주는지, 이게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중요한 부분인데, 다만 이제 국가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것은 유럽이라든지 미국의 어떤 그 글로벌 플레이어들이 사실은 우리한테 주는 영향이 굉장히 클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글로벌 투자라든지 아니면 무디스라든지 그 SPN 같은 그런 신용 우리 저기 그 투자 평가 기관하고의 어떤 그 협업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부분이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으로는 사실은 이제 금융화돼 있기 때문에 이 금융화에 대해서 ESG가 어떤 역할을 할지 이 부분은 앞으로 좀 계속 얘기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김경은 기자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데일리의 김경은 기자라고 합니다. 저희 Human Dignity를 위해서 빠르고 간략하게 하겠습니다. 밥을 먹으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저는 그 사회부에 있고요. 그 환경부 출입을 하면서 플라스틱 문제에 좀 관심이 많다 보니까 순환경제에 대해서 좀 오래 취재를 하면서 느낀 점을 좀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이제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가 굉장히 예전부터 많이 나오고 있지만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바탕으로 한 기자들의 분석 기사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보도자료 이외에요. 이런 이유가 뭐냐면 지속가능 경영 보고서를 보고 기자들이 쓸 게 별로 없기 때문입니다. <laughs> 정말 쓸 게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오션의 홍선욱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1인당 플라스틱 생산량이 우리나라가 1위라고 하죠. 그거는 기업들이 그만큼 많이 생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업들을 조금 벌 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정보공개 청구를 했습니다. 한국공단에. 그런데 두 번 거절당했고요. 세 번째 어떻게 정보를 얻어냈냐면 감독기관인 환경부를 통해서 약간의 강압적인 루트를 통해서 정보를 얻어냈는데 30개 기업 중에서 3개 기관이 자기들이 생산하는 플라스틱 생산량을 저한테 공개를 해서 줬습니다. 아무 정보가 없는 거죠, 여기에는. 즉 기업들은 굉장히 방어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가 2025년부터 자산 2조 원 이상 ESG 공시 의무가 부과되죠. 관련해서 지금 열심히 작업 중인 것으로 압니다. 그런데 지금 이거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조금 깜깜인데요. 여기에 소비자와 언론 그리고 시민사회가 과연 얼마나 이거를 보고 해석할 수 있는 수준인지 이 주체들이 참여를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정보 공개가 조금 더 소비자 친화적이고 그리고 시민사회 친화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투자자들을 위한 ESG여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법은 물론 최소화해야 된다라고들 많이들 말씀을 하십니다만 지금 최소한의 정보공개 의지조차 미약한 기업들을 이렇게 기업들의 성향을 감안했을 땐 저는 국내에서는 굉장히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ESG는 금융자본의 겁박이라고들 많이들 오늘 말씀을 하셨던 것 같은데요. 이런 것들이 지속 가능하지 않은 이유는 금융자본은 단기적인 수익률이 굉장히 빨리빨리 공개됩니다. 수익률이 나빠지면 ESG가 훼손될 우려가 큽니다. 그래서 저는 경제구조 전환을 위한 숙고가 필요하기 때문에 정보공개 의무를 조금 더 소비자 친화적으로 바꿔나갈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상입니다.
김경은 기자님 고맙습니다. 예, 조홍제 연구위원님.
반갑습니다. 저는 국방대학교 국가안전보장문제연구소에서 한 20년간 근무를 했고 국방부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ESG 학회와 관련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된 것 진짜 영광스럽게 생각하는데요. 사실 뭐 오늘 나온 내용이 상당히 저에게 많은 그 배움을 줬습니다. 그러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2분 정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이 ESG와 관련된 방향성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중요합니다. 속도보다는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조금 더 거시적으로 앞에서 어떤 기조 발표를 하셨지만 우리가 가야 될 방향, 지구가 가야 될 방향을 한번 되짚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저는 휴먼 시큐리티라고 하는 인간 안보 또는 포괄 안보라고 하면서 지구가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이 SDG와 관련된 그것을 ESG와 연결시키는 그런 노력이 꼭 필요하고, 우리가 인간이 살고 있는 이 지구가 현재뿐만 아니라 미래 세대들에 대한 관심, 인간에 대한 어떤 배려, 이런 것이 기본적으로 되어야 된다는 측면에서 이 방향성을 가지고 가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ESG를 하면서 지금 많은 표현을 오늘 들어보면 soft law에서 hard law로 가고 있다. 지금까지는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 그리고 자율적으로 해도 되고 이렇게 되는데 앞으로는 강압적이고 또 억압적이고 압박적인 그러한 조치가 들어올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것이 우리가 유럽이라든가 미국의 어떤 금융자본주의에 의해서 우리가 압박을 받지만 이러한 것을 선제적으로 우리가 조금 더 연구를 해서 이러한 그 ESG 경영이 인류의 경제 앞으로 지속 발전 가능한 목표를 형성하고, 이게 이렇게 많이 다가오는 기후변화라든가 자연재해 또 이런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토대가 된다 하는 측면에서 매우 의미가 있고, 특히 오늘 주제가 인간에 대한 존엄성, 인간에 대한 존엄성, 이것을 ESG를 통해서 한다 하는 그런 주제가 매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러한 방향성을 가지고 앞으로 ESG를 이끌어 나간다면 또 우리가 같이 연구한다면 우리나라가 더욱더 선진국 문턱에서 이런 분야에서도 앞장서 나갈 것이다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 말씀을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조홍제 연구위원님. 지금 온라인에 노영숙 교수님, 서울대 서울과기대 교수님 혹시 연결돼 있나요? 네네네. 노 교수님 얘기 좀 토론 좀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뭐 짧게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과기대 건축학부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그 엔지니어의 한 사람으로서 ESG 어떤 총체적인 그 시대 정신에 대해서 잘 배울 수 있는 매우 유익한 그런 포럼이었습니다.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 느낀 점은 ESG는 어쨌든 양방향으로 해결이 돼야 된다는 그런 그 느낌을 받았고요. Top-down과 그 bottom-up이 같이 해야 된다는 그 기관이나 국가가 top-down으로 컨트롤을 하시고 또 우리 개인이나 민간에선 bottom-up으로 노력을 하는 이런 양방향이 필요하다는 점과 그리고 아까 굉장히 김태훈 검사님의 발표가 되게 인상적이었는데요. 우리가 EU에서 그 수동적으로 하는 그런 ESG의 대응보다는 뭔가 적극적으로 조금 더 aggressive한 자세를 가지고 KESG의 어떤 수립이, 구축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느꼈습니다. 이런 자리 마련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노 교수님. 아, 배재대학교의 윤경준 교수님 지금 나와 계신가요? 아, 윤경준 교수님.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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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경준입니다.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윤경준입니다.
화면 공유. 예, 예. 네, 반갑습니다. 예, 마지막 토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화면이 됐네요. 예, 반갑습니다. 예, 마지막을 제가 <laughs> 하게 됐네요. 오늘 정말 ESG 학회 처음 하는 World ESG 포럼인데요. 정말 존경하는 고문현 회장님 감사드리고요. 또 오늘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이 영광을 정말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배재대학교 글로벌 비즈니스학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오늘 제가 이 논문들을 미리 다 읽어보진 않고 몇 가지만 좀 간단히 말씀드리면, 오늘 오길종 회장님 발표하신 ESG와 폐기물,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 사실 자원순환 정책과 연계했을 때 ESG 앞으로 나아가야 될 지향 사례 그리고 개선 방안, 어떻게 보면 굉장히 현실적인 측면에서 구체적으로 다뤄주셔가지고서 인상이 좀 깊었고요. 특히 이제 홍선옥 대표님 같은 경우에 발표해 주셨던 ESG와 해양 플라스틱은 저도 이제 항해를 굉장히 오래 했었습니다. 7년 정도 선박에 승선하면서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 해양 플라스틱에 대한 심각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었습니다. 특히나 이 해양 플라스틱 섬도 대양에 있는 걸 봤었고요. 근데 이걸 또 제가 이렇게 ESG 학회에서 접하니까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김태훈 부장검사님께서 해주신 또 ESG와 가치사슬, 이건 사실 EU에서 바라봤을 때 기후, 환경정책 관련된 것들을 어떻게 보면은 지속 가능성에다가 중심을 두고서 규제하는 조치인데 법적으로 좀 굉장히 상세히 설명해 주셔가지고요. 앞으로 도움이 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이해가 됐고요. 또 박종철 원장님께서 해주신 또 글로벌 ESG 공시기준 동향, 이런 것만 사실 ESG의 가치를 기업 측면에서 봤을 때 아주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 주셔가지고 많이 도움될 것 같습니다. 특히 저는 이제 대학에서 물류정책과 관련해가지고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ESG와 연계해가지고 친환경 관련된 녹색물류, 항만정책, 공항정책 관련된 것들을 매학기 업데이트하는데 오늘 이 발표해 주신 자료가 저한테 좀 많이 도움될 것 같아서 이제 기쁘고요. 저는 뭐 간단히 그냥 사실 이 물류 분야와 관련해서 지금 ESG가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친환경 항만 정책과 연계해서 앞으로 이 ESG와 연계에 대한 내용들을 좀 간략히만 말씀드리면 선박과 관련된 내용들이 특히 우리나라의 뭐 해운회사가 대략 한 300개 정도 됩니다. 근데 실제 선박을 운영하는 회사도 있고 운영하지 않는 회사도 있습니다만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항만 관련 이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사실상 지금 우리 이 선사, 즉 해운회사들이 이 ESG와 관련된 내용을 어느 정도 연계해서 갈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점을 갖거든요. 실제 지금 뭐 IMO에서 규제하고 있는 내용이라든지 정부에서 규제하고 있는 내용들은 따로 있습니다만 사실 이게 단순히 규제가 아니라 아까 발표에서 좀 들어보면은 어떻게 보면 회사 자체적으로 이제 안 하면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것들을 인지하시고 조금 더 솔선수범해서 이 규제가 아닌 어떻게 보면 선도해서 나갈 수 있는 정책들을 각 회사별로 조금 더 많이 만들어줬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고요. 특히 이제 이런 물류와 관련된 친환경 정책들이 좀 ESG와 연계해가지고 많은 좀 논문도 좀 나오고 연구가 좀 활발하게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라는 좀 바람을, 개인적인 바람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ESG 학회 World ESG 포럼에 참석해가지고 또 여러분들과 이런 발표를 듣고 또 물류 분야 간단한 또 이렇게 의견을 말씀드릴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지금 이 시간 저 온라인에도 이렇게 저 참여해 주시고 그랬었는데 고맙습니다. 오늘 World ESG 학회 포럼 둘째 날 가장 중요한 ESG의 방향성에 대해서 얘기했었는데 기업의 사회적 책임 또 지배구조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각 분야에서 잘 발표해 주셨고, 또 이는 또 공공기관이나 지자체, 중앙정부 이런 모든 그 참여자들이 같이 해둘 뿐만 아니라 가정과 개인 모두가 참여해 둘 것 같고, 또 금융자본이라든지 시대정신 이런 것들이 행동으로 나타나야 되는데 우리 한국 ESG 학회가 그 중심에서 그 역할을 해줄 거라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참여해 주신 토론자분 또 발표해 주신 모든 분들 고맙고, 또 이 자료가 또 계속 잘 발전될 수 있도록 이 포럼이 매년 더 커졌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오랫동안.